안 나올 거야? 아니, 왜 날씨 추운데 아직도 장사하세요?
이제 들어가야죠.
왜 들어가시지? 영하 지금 9도인데.
이제 들어가려고 그래요.
어?
왜 이렇게 늦게 들어오죠?
어. 아, 저 지금 퇴근하고 들어갑니다.
예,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 군고구마 좀 팔리셨어요?
그냥 그래요. 조금 예, 예, 들어가야죠.
요즘 안 팔리죠? 코로나 때문에. 빨리 정리하시고 들어가세요. 어? 저 군고구마 좀 주세요. 군고구마. 나 먹으려고.
다 팔았어.
다 팔았어?
불 껐잖아. 그래서 불 이제 찌끄러 기다리는. 소금은 못 사고.
추운데 빨리 들어가셔야지. 응.
얼른 들어가세요. 추워.
응, 네네.
오늘 되게 추워 날씨.
그러니까 날씨가 너무 추워요.
힘이 너무 세가지고 아우 못해. 아우.
아유, 고생하셨네. 지금 두 마리 지금 안에 넣어놓은 거죠? 예.
8시에 나서 이조금 씨름해.
아, 고생하셨어요, 혼자서.
아이고, 아이고 하나도 못 잡아주면 어쩌나고.
아,
얼마나 씨름했는데 막 물어, 막 물어. 예, 물어 막.
응? 아유, 장갑 같은 거 끼고 하셔야 돼.
생긴 쟤 안 잡히는 애는 하면 몇 년 돼도 내가 만지지도 못하 그래.
개도.
얘는
응.
되게 착하거든. 얘는.
아, 얘 지난번에 봤던 애다.
아이고 허리가 아파가지고 들지도 못해.
얘들아, 병원 가자. 아유.
맘마 먹자. 얘 잡아야 되는데.
저 안으로 들어갔다.
노란 거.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얘가 새끼거든요. 저런 게 두 마리 났는데 그걸 가져가고. 아이고 힘들어. 근데 이리 누가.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잡으셔야지. 어휴, 잡으셨네, 잡으셨네.
아이고 얘. 보통 아니 저 손대지 마라 물어요.
예. 아이고, 고생하셨, 고생하셨. 어휴, 드디어 잡으셨어.
아이고 보통 힘이 아니 못해요.
아우, 제가 도와드릴 수도 없고, 제가 저기 하면 더.
아이고 힘. 안 돼, 물까봐.
응, 저기.
있는데도 저거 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 얘가 손 안 타던 애죠? 얘가. 괜찮아, 술하러 가자. 응? 좀만 참어. <laughs> 좀만 참어, 얘들아. 얘들아, 좀만 참어. 아, 좀만 참어. 너 병원 갈 거야? 이쁘다. 좀만 참어. 아이고, 잘 됐다. 가자, 너도. 어? 누런 애가 새끼 난 적 있다고요? 여기 좀?
이거 얘 새끼지.
아, 이게 수컷이니까.
그렇지.
아, 여긴 수컷이지.
그 소리지. <laughs> 수컷이니까.
<laughs> 맞아, 맞아.
내가 그 철망집에다 가다 놓거든요. 발찍 나면.
아, 발정나면 따로 이렇게 가다 놓으신다고?
따로 가다 놔야지. 그냥 놔두면 새끼 수도 없죠. 그거.
아, 그렇게 나름 관리를 하셨구나, 그래도.
말도 못하지. 그러면 한두 마리만 놔도 그거 다 어떻게.
그렇지, 그렇죠.
그건 한 20일에서 가다 놓거든요. 그 날짜를 정확히 모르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근데 애들 발정나면 힘들어, 이게.
아우, 그래, 가다 놓고 오줌 놀 때만 내가 지키고서 내놨는데 어떻게 이거 놨다니까 또.
애들이 힘들어.
아우, 그거 다 놓으면 수도 없죠.
그쵸, 그쵸, 맞아요.
아우, 그거 다 어떻게 그걸.
이제 중성화 이제 시켜주니까 애들 이제 편하게 또 지낼 수 있을 거예요. 할머니도 편하시고. 고생하셨어요. 예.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조심하세요. 아, 아, 조금만 참자, 얘들아.
예.
아, 잠깐 기다려. 오줌 지렸나 보다.
오줌을 지렸네.
무서워서.
그러니까.
응.
일로 와. 아이고, 일로 와.
애들이 좀 긴장을 많이 했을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여기 on 좀 눌러봐, on. 메뉴에 on.
아이고야, 겁먹어가지고.
아이고, 엄청 괜찮아, 지려도 돼, 괜찮아.
6.5.
6.5.
귀여워. 겁먹었어.
아이고,
나오자. 괜찮아, 나? 애들 나오겠지? 안 나오냐? 나와도 괜찮아, 나와. 아이고, 아이고, 얘 겁먹어가지고.
살아보겠. 괜찮아.
어휴, 심해지네.
얘 크네. 여기 한번 눌러주실래요? 내가 눌러줄게.
괜찮아,
아, 또 모르겠다. 얘 크네, 얘는 크네. 16kg? 16kg. 11kg.
나왔어? 어휴. 여기 어디냐? 응? 나왔어, 나왔어?
자, 얘도
11.6.
11.6kg. 11.6. 케이지는
나오자. 응? 여기 어디냐?
가만히 냅두시면
아, 네. 나 괜찮아?
저기 어디야? 응? 나와 빨리. 괜찮아? 나오자. 안 나올 거야? 응? 무서워? 괜찮아, 나와.
11.7이요?
따뜻하고 좋지. 얘는 좀.
네. 좀 있으면 올 거예요. 한 출발한 지 한 30분 됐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어디 가시지? 아, 지금 두 개 놓고 두 개 또 가지러 가셨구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글로 갔어요? 어?
예, 그래서 목이 걸리니까 이상해가지고 지금.
아.
들어와 이리. 얼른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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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그랬어?
<laughs> 아이고, 고생했다.
누가? 아이고, 우리 애들 누가 그랬어? 우리 애들 누가 그랬어?
<laughs> 고생했어요.
세상에. 미안해. 우리 애기 누가 그랬어? 미안해. 아이고, 세상에. 엄마하고 방에 들어가자. 방에 들어가자. 엄마하고 방에 들어가자. 아이고, 세상에. 미안해. 아이고, 어떡하냐. 얼른 나와. 이리 나와야지. 아이고, 이거 걸려서 못 나와서.
아, 안 빠지겠다.
어이구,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야, 나와.
안 빠지게. 예. 아이고, 애들이 그냥 나 살려고 들어가네.
아이고, 안 들어가네. 거꾸로 했나 보다. 아, 너무 적은데, 이게? 너무 꽉 끼는데?
좀 꽉 껴줘야 더 안 풀어지죠. 양이야, 아유, 양이, 양이. 주루를 좀 가져와 볼까, 이따.
이게 틀어놓으면, 문만 꽉 닫아 놓으면은 저거니까.
여기 들어가도 안 추워. 이렇게 두껍게 깔아놨어요. 담요 잘라서.
근데 이제 그 박스라 자꾸 뜯어버리니까, 그죠?
이걸 자꾸 뜯으니까 일주일에 몇 개씩 바꿔줘. 그래도 그냥 놔두는 것보다 박스 안에 들어가면 안 춥잖아요.
네, 그거 준비해 오신다고. 그쵸.
바람이 훨씬 낫지.
이제 종이 박스보다는 일반 집이 낫죠.
그걸 어디다 갖다 벗어버리면 못 찾겠네? 어쩌지?
이 세 마리는 여기 있어요.
예?
수술 안에 세 마리는 여기 있고.
아니, 네?
아, 얘 또 벗겨졌네. 예, 또 벗겨졌어요. 얘. 아이고.
아저씨 얼른 가야 안정돼.
<laughs> 나 때문에 더 그런가 보다.
낯선 사람 있어서, 왜냐면 더군다나 그거 데려가서 이래가지고 와가지고 더 지금 불안해가지고.
아, 그러니까요. 알았어, 갈게, 갈게.
이뻐? 이뻐, 괜찮아? 아이고, 이뻐.
이뻐서 그래, 이뻐서.
우리, 괜찮아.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괜찮아.
<laughs> 응?
응, 괜찮아.
아, 나 싫어? 하지마, 하지마. 멍이야, 멍이야. 멍이야. 응? 멍멍. 멍이? <laughs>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이제. 아이고, 들어갔어.